하나님 말씀 예레미야 32장 36절로 44절 말씀입니다. 그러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가 말하는 바 칼과 기근과 전염병으로 말미암아 바벨론 왕의 손에 넘긴 바 되었다 하는 이 성에 대하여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보라, 내가 노여움과 분함과 큰 분노로 그들을 쫓아 보내었던 모든 지방에서 그들을 모아들여 이곳으로 돌아오게 하여 안전히 살게 할 것이라. 그들은 내 백성이 되겠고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될 것이며 내가 그들에게 한 마음과 한 길을 주어 자기들과 자기 후손의 복을 위하여 항상 나를 경외하게 하고 내가 그들에게 복을 주기 위하여 그들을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는 영원한 언약을 그들에게 세우고 나를 경외함을 그들의 마음에 두어 나를 떠나지 않게 하고 내가 기쁨으로 그들에게 복을 주되 분명히 나의 마음과 정성을 다하여 그들을 이 땅에 심으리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내가 이 백성에게 이 큰 재앙을 내린 것 같이 허락한 모든 복을 그들에게 내리리라. 너희가 말하기를 황폐하여 사람이나 짐승이 없으며 갈대아인의 손에 넘긴 바 되었다 하는 이 땅에서 사람들이 밭을 사되 베냐민 땅과 예루살렘 사방과 유다 성읍들과 산지의 성읍들과 저지대의 성읍들과 네게브의 성읍들에 있는 밭을 은으로 사고 증서를 기록하여 봉인하고 증인을 세우리니 이는 내가 그들의 포로를 돌아오게 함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우리가 이런 말이 있습니다. 양지가 음지되고 음지가 양지될 날이 있다. 그 말은 이제 어떤 지역의 풍토가 상황이 좋지 않은 때가 있지만 어느 때인가는 좋은 날이 온다는 말이죠. 그처럼 하나님께서 1차, 2차 또 이 시드기야 왕의 말 때에 3차 포로로 이스라엘이 멸망하는 그런 시점에서 예레미야를 통하여 오늘 주신 바 그 예언의 말씀을 통해 곧 빼앗긴 땅이 회복이 될 역사가 있을 것을 본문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70년이라고 하는 약속의 때를 채우신 뒤 하나님께서 포로로 끌려갔던 백성들을 돌이켜 돌아오게 하심으로 이루실 역사임을 교훈하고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예레미야 31장으로 계속 말씀하신 새 언약의 내용들을 통해 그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약속의 성취로 나타나게 될 것인데, 그 새 언약은 오늘 본문에서는 영원한 언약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영원한 언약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영원히 그들과 함께하여 떠나지 않겠다, 그들과 항상 함께 하시겠다는 말씀인 것입니다. 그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포로로 끌려가고 또 무너진 인생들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에게는 돌이켜 복이 되게 하시고 회복의 역사를 이루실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징계를 받고 또 채찍을 맞을 때에는 아프고 괴롭고 고통스러우나 회개하고 돌이킬 때에 하나님의 주신 그 위로와 하나님의 약속은 풍성하고 부요로운 것인 줄 믿습니다. 그렇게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믿음의 성도들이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본문 속에서 하나님의 그 영원한 언약은 은혜로 주시는 것입니다. 그들의 공로나 수고로움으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친히 그렇게 해 주시겠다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38절로 그들을 위하여 세우시는 그 언약은 모세와 세운 시내산 언약과 다르니 곧 영원한 언약이요 여호와의 열심으로 하나님이 친히 세우시는 언약입니다. 38절에 말씀합니다. 그들은 내 백성이 되겠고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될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또한 이제 한 마음과 한 길을 주셨으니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열어놓으신 십자가의 길, 생명의 길인 줄 믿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은 주의 백성으로서 그 구원의 은혜는 내게서 이루어진 공로가 아니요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에게 거저 주시는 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세우신 새 언약의 피, 보배로운 피로 이루어진 것입니다. 그렇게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믿음을 따라 살아가는 성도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영원한 언약을 세우신 이유는 40절에 말씀하는 것처럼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을 우리 안에 두시고 자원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섬기고 사랑하고 믿고 따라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게 하기 위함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일을 위해 하나님이 친히 마음과 정성을 쏟아 우리를 그 땅에 심으시고 영원한 소망 가운데 살게 해 주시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예레미야를 통하여 이루게 하신 바 딱 밭을 사라 하신 이유가 여기에 있는 것이죠. 43절로 44절에 말씀합니다. 그렇게 하신 이유가 무엇이냐? 곧 그때가 되면 이 황폐했던 땅이, 황무했던 땅이 사람들이 돌아오고 사람들이 집을 사고 밭을 사고 또 경작지를 사서 이제 경제활동이 일어나게 되고 나라가 나라다워지는 모습으로 회복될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비전이셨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통하여 열어놓으신 약속이었습니다. 이를 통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믿는 믿음의 백성들에게는 저 하나님의 나라를 우리에게 또한 영원한 언약을 따라 주신 줄 믿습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원받은 주의 백성으로서 믿음으로 오늘 하루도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영원한 언약 가운데 내가 너희와 함께하고 너희를 버리지 않고 너희를 떠나지 아니하고 함께 하시겠다는 주의 말씀을 끝까지 믿고 오직 여호와를 경외하며 한날의 삶 속에서도 믿음으로 살아가는 복된 삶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바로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내리고자 하시는 그 하나님의 그 기쁨의 복이 여러분의 복이 되시고 한량없는 하나님의 크신 사랑 힘입어 오늘 하루도 영원한 언약을 기억하고 주님과 동행하는 복된 한 날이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생명의 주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은혜를 더하시고 주의 말씀 가운데 우리에게 길을 비춰주시고 빛 가운데 나아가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의 말씀의 법을 따라 믿음으로 행하는 주의 백성들에게 주의 은혜의 복이 임하게 하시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말미암는 새 언약을 따라 우리 함께 하시고 버리지 않고 떠나지 않고 한마음 한뜻으로 주를 섬기게 하신 아버지의 그 영광을 날마다 보게 하옵소서. 비록 인생의 시련과 고난이 있는 삶의 환경이라 할지라도 주님을 붙들고 나아가는 자에게 주신 그 약속을 우리가 이 땅에서도 소망하며 믿음으로 살기 원합니다. 오늘 한날의 삶 속에서도 삶의 예배자로 주님 앞에 나를 드리며 나아가기 원하옵고 주님께만 영광 돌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